자, 갑니다. 고3 이과입니다. 대수능 평가원 기출 수완의 7장 로그 함수 계속 가겠습니다. 38번부터 갑니다. 자, 보세요. 해석하기가 좀 어렵죠? 뭐라고 해놨습니까? Fx는 로그 x고요. 로그 x, fx는 로그 x, fx는 로그 x랍니다. y equal 로그 x. 증가죠? Gx는요, 여기가 fx. Gx는요, 이렇게 되어져서 gx는 10의 x승이니까 이렇게 또 증가하고 있는 gx equal 얼마? 10의 x승 이렇게 되어져가 있습니다. 됐습니까? 자, 해석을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A집합, B집합이 있는데 fx를 c를 fx 뭡니까? Fx는 뭐죠? 함수값이죠. 치역입니다. 치역. 치역을 원소로 갖는 그놈의 뭐? X를 A 집합의 원소다 그랬습니다. 다시요. 여기가 지금 뭐 A부터 B까지 해볼까요? 그러면 이놈의 fx 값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되어지겠죠. 여기가 fx 값입니다. 됐습니까? 됐나요? A 집합은요, 요 놈을 A 집합으로 하자 이렇게 했습니다. 됐나? 요 치역을 만족하는 요 정의역을 요 x가 y 값이죠. 아, 저 x가 정의역이죠. f자가 붙으면은 뭐 함수값 y 값이 되어지죠. 요 놈이 뭐일 때, 함수값일 때 요 놈, 요 x 값들을 뭐라고 하자? 뭐 a 집합의 원소라 하자 이렇게 얘기한 겁니다. 이렇게 뚝뚝뚝뚝 끊어져 있을 수도 있고 이렇게 뭐야 구간으로 나타나질 수도 있는 거죠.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gx도요. <clears throat> 여기가 a고요. 여기가 b라고 하면은요. 됐습니까? GX는 이 GX가 C의 원소니까 요 놈이 지금 얼마? 함수값들이죠. 함수값들. 얘가 C의 원소가 되는 요 X값들. 얘를 갖다가 뭐 B집합이라고 하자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치역을 만족하는 요 정의역을 뭐라고 하자? A집합, B집합이라고 하자. 이렇게 얘기한 겁니다. 됐습니까? 자, 가보겠습니다. 처음부터 1번부터 가보겠습니다. 기역부터요. 기역은요. B집합하고 상관이 있으니까 얼마? Y equal GX equal 얼마죠? 10의 X승이죠. 10의 X승. 여기 X축이 있고 여기 Y축이 있습니다. 됐습니까? Y 값이요. 지금 C 값은 함수값들입니다. Y 값들입니다. 여기가 10분의 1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1이 있고요. 여기가 10이 있습니다. 여기가 10이 있습니다. 그때의 무슨 값? X 값을 B집합의 원소라 하자 이거죠. 여기에 X값들, 요놈의 X값들, 얘를 뭐라고 하자? B의 원소라 하자 이렇게 한 겁니다. 됐습니까? 그래서 Y값이 10분의 1 들어가니까 10분의 1은 10의 X승 되니까 X는 마이너스 1이야 이렇게 되죠. 됐습니까? 그 다음에 <clears throat> Y에 1을 더주니까 10의 0승은 1이야 해서 여기가 0 이렇게 되어지는 거죠. 됐습니까? Y에 10을 넣어주니까 10은 10의 X승, X는 10의 1승 이렇게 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B집합의 원소는 마이너스 1과 0과 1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죠. 할 수 있겠습니까? 됐나요? Y 값들을 가지는 뭐 X 값들을 B의 원소라고 하자 그랬습니다. 그래서 기역은 옳습니다. <clears throat> 니은은요. 니은은 <clears throat> C가 자연수 전체의 집합이랍니다. 그때 B래 있죠. 이렇게 되어집니다. 이렇게 가는 Y equal GX equal 얼마? 10의 X승 이렇게 돼. 여기 X축, Y축 이렇게 되죠. <clears throat> 자연수랍니다. 여기가 1이고요. 여기가 2고요. 여기가 3이고요. 여기가 4고요. 이런 식으로 종종종종 가서 여기를 K라고 잡아볼까요? 됐습니까? 그러면은 얘 값은 얼마입니까? Y가 1일 때 얘는 얼마? 0은 로그 1 이렇게 되어지는 거죠. 여기가 얼마입니까? 로그 2가 되어집니다. 됐습니까? Y 값이 3일 때 X 값은 로그 3 이렇게 되어집니다. 됐습니까? 여기가 로그 4 이렇게 되어지는 거죠. 여기는요, 뭐 로그 K 이렇게 되어질 겁니다. 이놈들을 뭐로 가지는 B, 집합 B가 이놈들을 가진다 이거죠, 지금. 됐습니까? 곱셈에 대해서 닫혀 있느냐 그랬습니다. 자, 곱셈에 대해서 닫혀 있습니까? 없습니까? 로그 2 곱하기 로그 3이 얼마가 돼야 돼? 로그에 얼마가 돼야 됩니까? 자연수가 돼야 되는 거죠, 얘가. 그죠? 그래서 얘는 로그 2 곱하기 로그 3이 자연수가 될 수가 없죠. 얘가 뭐라면은요, 덧셈이라면은 닫혀 있겠죠. 로그 자연수가 되죠. 곱해주면은 6이라는 자연수가 됩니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얘는 곱셈에 대해서는 닫혀 있지 않고 덧셈에 대해서 닫혀가 있습니다. 알겠습니까? 됐나요? 뭐라고? B집합은요, 지금 뭐라느냐면은 로그 1, 로그 2, 로그 3, 로그 4 이렇게 가는 거야. 그러면은 이 집합에 닫혀 있느냐 하면은 이쪽에서 임의의 두 개를 끄집어내 가지고 곱해 가지고 이 집합의 원소가 돼야 되니까 로그 자연수가 돼야 되는 놈이거든요. 근데 얘하고 얘하고 끄집어내면은요, 로그 자연수가 안 되죠. 곱해버리면은요. 더하면은 로그 자연수가 됩니다. 여기에 있어요. 그래서 덧셈에 대해서는 닫혀 있습니다. 근데 곱셈에 대해서는 닫혀 있지 않죠.
이해되시죠? 오케이, 좋습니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자, y equal 로그 x하고 y equal 10의 x승하고는 무슨 관계죠, 얘들아? 역함수 관계입니다. 역함수 관계. Y equal x 대칭입니다. 역함수 관계. 자, 이걸 이용해서 d를 풀어내야 되거든요. 아주 복잡합니다. <coughs> 자, 가볼게요. 그림을 잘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여기가 지금 y equal x입니다. 됐죠? y equal 10의 x승은 이렇게 가는 놈입니다. Y equal 10의 x승. gx죠? Y equal fx는요, 이렇게 가는 놈이죠. Y equal 얼마? Fx. 로그 x죠? 이렇게 가는 y equal 로그 x 이렇게 되죠. <coughs> 됐습니까? 역함수 관계입니다. Y equal 역함수 관계. 자, 지금 보세요. 뭐라 했습니까? x가 c의 원소일 때의 y값 이것이 a냐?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A는 뭡니까? A는요? A는 이놈을 뭐로 가지는? 함수값을 원소로 가지는 x라 했습니다. x. 됐습니까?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어딘가에 얼마? 여기를 A라고 놓을까요? 여기를 A, 이렇게 AA 놓읍시다. 여기를 B라고 놓겠습니다. 됐나요? 여기가 B 이렇게 되어지는. 자, 지금 C 집합은 뭐죠? Y 값입니다. 여기가 C 집합입니다. C 집합입니다. 됐습니까? 그러면은 요 C 집합의 뭐? C 집합이 Y 값인데 뭐랬습니까? 그놈의 X를 원소로 갖는다니까 얘가 지금 A가 일 때 A고 B일 때 B, Y equal X니까 여기가 지금 C가 되어지는 거죠. 가능하십니까? 오케이. 자, 이놈이 잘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놈이 얼마? <clears throat> 그놈의 X가 요거일 때, X가 요거일 때 GX니까 GX는 요거죠. GX는 요겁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여기까지 이렇게 되어지는 거죠. 요 파란 부분이 얼마입니까? 지금 GX, 어디 갔니? GX. 바 X가 C일 때 요렇게 되어지는 놈이죠. 이해됐습니까? <clears throat> 오케이. 자, 그런데 얘가 지금 Y equal X 대칭이거든요. Y equal X 대칭이니까 지금 얘하고 얘하고 이렇게 쏘아주면은 수직, 여기가 수직이 되어주면서 요 길이 요 길이 같아질 겁니다. 그 다음에 얘도요, 이렇게 그림을 잘 그려야 되겠죠? 이렇게 가졌을 때 얘하고 얘하고 지금 또 이렇게 되어지면서 요 길이 요 길이 같아지는 자리입니다. 됐습니까? 요 놈을 뭐로 가지는? X로 가지는 놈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해됐습니까? 이해됐나요? 요 GX를 만족하는 그 X자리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다 이거죠. 됐습니까? 요 집합이 무슨 집합입니까? 함수값을 뭐로 가지는? 정의역으로 가지는 여기가 A집합 이렇게 되어지는 겁니다. 상당히 어려운 문제입니다. 알겠습니까? 상당히 어려운 문제. 뭐 간단하게 이렇게는 설명은 할 수가 있는데 이 그림을 정확하게 알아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그림. 알겠죠? 상당히 어려운 문제. 이 2009년도가 아니고 2005년도 문제입니다. 2005년도 문제. <clears throat> 그때 많이 어려웠죠. 자, 갑니다. 예, 보세요. <clears throat> 요 GX가 뭡니까? GX가. GX가 어디 있니? 10의 X승이거든요. 10의 X승. 됐습니까? 얘가 뭐가 된다고? A 집합이 되려면 뭐가 돼야 돼? A 집합은 요 놈이 원소가 요로 들어가야 되거든요. 로그로. 맞습니까? 요로 들어가면 어떻게 되죠? 로그에 얼마? 10의 X승, A 이꼬르 얼마? X 이렇게 되어지는 거죠. 떨어지니까. 그 놈을 X로 갖는 A 집합 하니까 얘가 성립한다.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알겠습니까? 됐나요? 그러나 이 그림을 정확하게 알아놔 주셨으면 좋겠어요. 알겠죠? 상당히 어려운 문제입니다. 다시 돌려보시고요. 알겠죠? 꼭 자기 걸로 만드는. 뭐 요즘은 뭐 이렇게 어렵게 안 나오나? 맞나? 어렵게 안 나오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죠. <clears throat> 너무 어렵게 안 나와도 작년에 애들이 말이 너무 잘 쳤다 이거야, 지는. 문제가 술술 풀리고 그 80 몇 점 받았다 이거야. 와, 이래가 뭐 대박이다, 대박이다 뭐 이래 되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 뭐 5등급 회사 구했다 이가. 너무 쉽게 나와도 참 문제가 있죠. 자, 갑니다. 40번으로 갑니다. 30번 많이 어려웠습니다. 얘들아. 잘 봐주시고요. 그러니까 이 용어들을 정확하게 해석을 할 줄 알아야 되는 거야. 알겠지? 40번입니다. 40번은 뭐 좀 간단한 거네요.
자, 40번 문제는 뭡니까? 세 점이 있답니다. 표현할까요? 자, 여기 X축, 여기 Y축이 있고요. 얼마? Y축이 있고, 여기가 1이고요. 뭐 대충 할게요. 여기가 1이고, 뭐 15,1, 요좀 잡을까? 15,1. 여기는 15,4, 15,4, 그리고 64,1, 64,1 이렇게 됩니다. 이런 삼각형입니다. 세 꼭지점을 하는 삼각형. 됐습니까? Y꼴 얼마? 로그 KX가 이 그래프하고 만나랍니다. <coughs> 됐습니까? 자연수 K입니다. 자연수 K니까 1부터 들어가는 거죠. 양양 not 1이니까 여기 1 못 들어가죠. 됐습니까? 그래서 정감수입니다. 정감수 이렇게 가는 놈입니다. 됐나요? 그래가 얘를 만나려면 어떻게 가야 되니? 이렇게 지나든가 얼마? 이렇게 가야 되겠죠. 요 사이에 있는 놈은 다 될 겁니다. 됐습니까? 그래서 얼마? 64,1 지나는 놈을 잡아보면 1 이꼬르 로그 얼마? K에 64 되어지죠. 됐습니까? 밑수 진수 같아야 되죠. K는 64까지 되어집니다. 저것도 만나는 거니까 얘도 됩니다. 얘도 되고요. <coughs> 됐습니까? 그 다음 얼마? 어느 점을 지나야 돼? 15,4를 지나야 돼. 그러면 4는 로그에 얼마? K에 15 이렇게 되어지는 거죠. 그러면 K의 4승이 15가 되어집니까? K의 4승이 15가 되어집니다. 맞나요? 15,4. 오케이. K는 얼마 되죠? 2의 4승이 16이죠. 1점 얼마 얼마. 그래서 K가 1점 얼마 얼마인데 자연수니까 K는 얼마부터 2부터 되겠죠. 3부터 해가지고 64까지 이렇게 되어지겠죠. 됐나요? 그래서 모두 몇 개? 63개 이렇게 되어집니다. 문제 좀 간단했죠? 같은 4점짜리라도 이런 거는 무조건 맞춰야 되겠죠? 어? 나 분필 빠지면 뭐야. 그래 기분이 안 좋을까? 자, 그 다음 41번. 자, 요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요것도 시간 꽤나 걸리는 거죠. 자, 갑니다. 정삼각형 성질 다 아시죠? 얘들아, 정삼각형 한 변의 길이가 A다 그러면은 높이는 얼마가 되고 2분의 루트 3A가 되고, 그리고 무게중심까지의 거리 AG는 얼마? 3분의 루트 3A가 되고, 그리고 면적은 4분의 루트 3A의 제곱이 되어지는 거 다 아시죠? 알겠습니까? 꼭 다 가지고 가시고요.
자, 가겠습니다. 얘가 지금 <clears throat> 로그 2의 4x고요. 얘는요, 로그 2의 x입니다. 됐습니까? 로그 2의 x. y축으로 2만큼 평행이동시킨 거죠. 얘는 로그 2의 x 더하기 로그 2의 4가 되죠. 됐습니까? 그래서 얘 값이 2가 되어지죠. 그래서 얘는 뭐 2만큼 평행이동시켜준 거예요. 됐나? 그러면은 정삼각형이 됐으니까 요 y축하고 평행하면서 얘가 정삼각형, 얘가 2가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한 변의 길이는 얼마가 돼야 된다? 2가 돼야 된다. 이렇게 나와지네. 여기까지 됐습니까? 오케이, 됐고요. 자, <clears throat> AC가 Y축에 평행하고 이것이 정삼각형일 때 점 B의 좌표를 잡아내랍니다. 출발합니다. 자, 얼마가 됩니까? 여기를 얼마로 잡을까요? T라고 잡을까요? T라고 잡겠습니다. 그러면 얘는 얼마죠? T, T, 로그 2의 T 이렇게 되어지겠죠. A 좌표는요, 얼마? T, 얼마 되죠? T 플러스 2? 2만큼 올라갔으니까 T 플러스 2 이렇게 되잖아요.
로그 2
로그 2의
T
로그 2의 T?
플러스 2.
아, 그렇네요. 자, 로그 2의 T 플러스 2 이렇게 되어진 얘를 T, 로그 2에서 이만큼, 로그 2의 T에서 이만큼 올라갔어. 그러면은 이렇게 쏘아볼까요? 이렇게 쏘면은 얘를 2등분 시킬 겁니다. 됐습니까? 정삼각형의 성질이죠. 수직 2등분 합니다. 그래서 얘 값은 얘가 지금 얼마가 된다고? 2분의 루트 3a가 되어지거든요. 높이가. 그래서 얼마? 루트 3이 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얘의 좌표는요, t에서 루트 3만큼 한 겁니다. 왼쪽으로. 됐습니까? 그리고 y 값은요, y 값은 어떻게 표현하면 되나? 로그 2의 t 플러스 1이 되겠네요. 얘는. 그래서 로그 2의 t 플러스 1, 1만큼 올라갔으니까. 여기까지 됐나요? 오케이. 자, 이렇게 했을 때 뭘 잡아내라고? B의 좌표, B의 좌표. 그러면은 뭐 해야 되노? 이놈하고 이놈하고 거리가 얼마라는 걸 이용해 줘야 됩니까? 2라는 걸 이용해야 되겠죠. 됐습니까? 그래서 AB 갑니다. AB는 루트 X차의 제곱, 요거에서 요거 빼면은 루트 3의 제곱이 되고요. 플러스 Y차의 제곱, 요거에서 요거 빼면은 1의 제곱 이렇게 되어지는 거죠. 이러면 좌표가 나오나? 안 나오죠?
T가 다 없어질 보면 안 나오지? 그래, 아름답게 2 나오네. <laughs> 이래가면 안 되죠. 아름답게 2가 나왔습니다. 이래가면 안 되겠네. 자, 자, t, 얼마죠? 로그 2의 4t 이렇게 되어지는 거죠. 얘는요, 로그 2의 4t. 얘는요, 로그 2의 4t, 로그 2의 t 플러스 1. 요게 1이니까 요 y좌표는 로그 2의 t 플러스 1 이렇게 되어지죠. 맞나? 이러면 나오나? 자, 가보자. AB는 얼마입니까? 요걸로 할까요? 요걸로 하면은 또 어찌 되노? 또 마찬가지네.
그냥
그냥 갑시다. 4t라고 해야 되겠네. 여기서 y축으로 1만큼 간 거죠. y축으로 1만큼 내려왔다고 생각하면 되죠. 평행이동. 그래서 그래 가면 안 되네. 로그에 4t 마이너스 1 이렇게 가야 되겠네. 맞나요? 로그에 4t 마이너스 1 이래 가야 되나? 괜히 이게 보여가지고 이래 가고 있네. 1만큼 왔죠. 그래서 가봅시다. 루트 얼마죠? x차이 제곱, 루트 3의 제곱 3이 되고요. 플러스 y차이 제곱, 요거에서 요거 빼겠습니다. 그러면은 로그에 얼마죠?
쌤 똑같아요.
아름답게 사라져?
쌤 그냥 로그 아 t 마이너스 루트 3을 넣으면 되는.
그래, 맞네. x값에 그 놈을 쳐넣어야 되네. 로그 2에 얼마? 4에 x값 집어넣은 거 얼마죠? t 마이너스 루트 3을 집어넣어야 되겠네. 이래 돼야지 로그가 살아남겠네. 됐습니까? 출발합니다. 그래서 y차는요, 로그 2에 얼마? 4t 마이너스 로그 2에 4에 t 마이너스 루트 3. 맞죠? x에 집어넣은 거죠. 요 놈의 제곱 이렇게 되죠.
됐습니까? 얘 값이 얼마가 되라고? 2가 되어주면 되죠. 자, 출발합니다. 계속 3 플러스 얘 합쳐주면 되죠. 로그 2에 얼마? 4의 t 마이너스 루트 3분의 4t 됐나요? 요것이 얼마가 되어 달라고? 길이 2가 되어 달라 이거죠. 제곱 빠졌나? 오케이. 제곱 이래 돼요. 그래서 얼마 되죠? 4, 4 약분 되고요. 변변 제곱 때리니까 여기 4가 되고 3 넘어가니까 1이 되고요. 얘는요, 로그에 얼마? 2에 t 마이너스 루트 3분의 t 요거에 얼마? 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맞나요? 오케이. 그래서 얼마가 되죠? 로그 2에 <clears throat> t 마이너스 루트 3분의 t 값이 얼마가 돼? 플러마이너 1이 되어지는 거죠. T 마이너스 3 맞죠? 그러면 이 값이 얼마입니까? 얘 값이 얼마가 돼야 되죠? <clears throat> 어? T가 뭐죠? T 양수죠. 양수니까. 분자가 더 크죠? 그러면 플러스 1이 돼야 되네. 마이너스 1은 안 되네. 그래서 얼마? T 마이너스 루트 3분의 T는 2가 샥 가니까 2가 돼야 되네. 됐습니까? 그래서 얼마 되죠? T 요 이꼬르 2T 마이너스 2루트 3이 돼서 T는 얼마? 2루트 3이 되지. 다 됐나요? T가 2루트 3입니다. 오케이. 그래서 B의 좌표가 나옵니다. B는요, 얼마죠? 2루트 3에서 빼면은 루트 3 콤마. 여기 2루트 3을 집어넣으면 얼마죠? 요거 빼면은 루트 3이 되죠. 그래서 로그 2에 4루트 3 이렇게 되어지네. 얘 값이 P입니다. P의 제곱은요, 3이 되고. 그리고 얘가 Q입니다. 2의 Q승은요, 직직이죠. 4루트 3 이렇게 되어지네. 됐습니까? 그래서 요 두 개 곱해라니까 얼마? 12루트 3 이렇게 돼. 됐죠? 다 풀어왔어?
예.